지난 시간에는 그랜저의 옵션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그랜저의 주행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 어, 다른 것보다 차에 탔을 때 상당히 편합니다. 뭐 이 차가 지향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그에 따른 장단점이 공존할 수밖에 없긴 하지만 뭐 그래도 국내 소비자 성향을 봤을 때는 긍정적인 부분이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과연 현대 그랜저의 매력이 무엇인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그랜저는 현대자동차의 최상급 세단인데요. 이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담고자 중후한 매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타리아를 눌러놓은 듯하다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출시 시기의 영향으로 그랜저가 스타리아 다음으로 나왔을 뿐 향후 출시될 많은 신차들이 이러한 특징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그랜저의 차체 길이는 오 미터가 넘습니다. 전후 램프가 가로줄로 구성되면서 독특한 이미지도 만들어내고요. 앞부분까지만 보면 대형 세단처럼 보이지만 뒷부분의 트렁크로 이어지는 라인은 쿠페 스타일에 가깝습니다. 헤드램프부터 리어 램프 부분까지 이어지는 수평 라인과 후륜부터 리어 램프까지 올라가는 사선 라인도 눈길을 끌죠. Flush 도어 핸들과 frameless 도어도 쉽게 볼 수 있는 구성이 아니죠. 잠시 그랜저의 디테일을 볼까요?
실내는 클래식한 분위기 속에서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수평 배치로 실내가 넓어 보이도록 했고요. 기본형 모델에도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됐고, 전동 및 열선 시트, 이중접합 유리에 고속도로 주행보조와 같은 에이다스 기능을 갖추고 있어 구성 측면에서 만족할 만합니다. 상급 트림이나 옵션으로 추가되는 시트와 헤드레스트보다 기본형 시트와 헤드레스트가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앞좌석은 windshield와 가까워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길어진 차체 덕분에 뒷좌석 공간이 넉넉합니다. 다리와 머리 공간 모두 넉넉했고요. 국산차답게 트렁크 크기도 넉넉하죠. 여기에 안쪽까지 마감하면서 신경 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트 폴딩을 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reclining 기능이 빠진 트림에서는 폴드 기능을 구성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랜저에는 다양한 편의 장비가 제공됩니다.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먼저 업데이트한 그랜저 편의 장비 편을 참고해주세요.
저희가 오늘까지 삼 일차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뭐 마른 노면에서 기본 시험을 했었고, 하지만 이제 어제부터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교통안전공단에서 오늘 마지막 테스트와 함께 이 촬영이 마무리될 예정이었는데, 아쉽게도 지금 그 교통안전공단 눈썰매장으로 변했거든요. 큰일입니다. 저 다음 주에도 우리 촬영이 있는데. 자, 그래서 현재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이 운행하시는 일반 로드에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승차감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과거에 저희 집에 있던 이제 차가 콩코드였어요. 그리고 콩코드를 그랜저로 바꿨을 때, 이때 승차감 부분에서 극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극적인 변화라는 것이 두 가지 요소인데, 뭐 좋게 말하면 매우 부드러워졌어요. 자, 물렁물렁. 그래서 당시 저는 조금 멀미를 했었습니다.
자, 지금의 그랜저 여러 가지 요소들이 과거에 대한 이 회상을 하게끔 만들어 주는데 승차감 역시도 그런 느낌이 강합니다. 어, 그래서 이 차를 운행할 때 코너링, 핸들링 퍼포먼스로 본다면, 어, 매우 떨어지죠. 사실, 어, 현세대 차에서 이 정도의 핸들링을 갖고 있는 차는 거의 만나기가 힘들거든요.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그랜저가 지향하는 바, 뭐 사실 뭐 이제 현대차의 내부적인 얘기가 되겠지만 이 핸들링 부분을 튜닝하는 그 분도 조금 이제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차의 여러 가지 요소들은 신세대적인 그 그랜저를 타겟으로 하는 것 같지만 나머지 부분은 사실상 어르신들의 취향에 조금 맞춰진 주행 성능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수입차를 타다가 그랜저로 넘어왔을 때 이 주행감으로 보면은, 어, 다소 좀 불만족스럽다고 느낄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이 부분이 조금은 걸림돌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차가 나갈 때의 느낌. 현재는 엘피아이 엔진 버전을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저희가 경험했던 것은 삼 점 오 에이더블유디 버전이었는데 그것과 비교를 하면 확실히 출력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자, powertrain 잠깐 알아볼까요? 그랜저에는 총 네 가지 엔진이 장착됩니다. 기본이 되는 것은 가솔린 이 점 오 리터이며 백구십팔 마력의 최고 출력을 갖고 있죠. 순수 내연기관 엔진 중에서 가장 높은 연비를 자랑하는 것도 매력이고요. 고압축비 구조를 갖고 있죠. 일부 논란이 있지만 가성비 좋은 엔진이기 때문에 향후 그랜저 판매를 견인하는 엔진이 될 겁니다. 편안한 운전을 위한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도 있는데요. 삼백 마력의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 삼십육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는데 배기량 대비 효율로 봤을 때 경쟁력 있는 엔진입니다. 무엇보다 고급차에 어울리는 편안한 주행을 이끄는 매력적인 엔진으로 보면 되고요. 삼 점 오 리터 배기량을 가진 엘피지 엔진도 있는데 오늘 타고 있는 모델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 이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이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힘을 갖는데 가솔린 엔진보다 수치적 성능이 떨어지지만 일상에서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힘을 내줍니다. 자연흡기 엔진이라 가속 페달 조작에 따른 반응도 좋은 편이고요. 변속기는 모두 팔 단 자동을 사용하는데 변속 체결 능력은 평이하지만 승차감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변속기고요. 또한 드라이브 모드에서 중립주행을 설정할 수 있는데 동력 전달을 끊어 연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죠. 이 밖에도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이 있는데 다음 시승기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서스펜션은 기본 사양과 옵션으로 제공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으로 나뉩니다. 프리뷰 기능은 노면 정보를 읽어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기능인데요. 극적인 승차감 변화보다 상징적 의미가 조금 더 큽니다. 이 기능을 옵션으로 택하면 이십 인치 휠과 매칭되기 때문에 사실 승차감 측면에서 이상적인 셋업은 아닌데요. 그러나 노멀 사양의 서스펜션과 십팔 인치 휠이 만나면 출렁거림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래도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이십 인치 휠을 쓴 주행감이 조금 더 낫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사이즈에 따라 다른데 이십 인치는 피렐리, 십구 인치는 금호, 넥센은 십팔 인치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타이어의 성향도 전반적으로 부드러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연비도 볼까요? 테스트 결과 그랜저 삼 점 오 가솔린은 막히는 시내 환경에서 약 리터당 사 킬로미터 내외의 수준을 보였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최대 리터당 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었고요. 엘피지 버전은 같은 고속도로 구간에서 리터당 약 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그랜저도 이 토마토 렌터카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지난번에 그 현대차에서 스타리아를 지원해 주셨거든요. 그랬더니 댓글이 이렇게 달렸어요. 아, 근데 그때는 현대차였고 오늘은 맞습니다. 네, 토마토. 네, 저는 이제 도마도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네, 저는 분명히 서울 사람이 맞, 맞는데, 네, 도마도. 자, 어쨌든 우리 토마토 렌터카 사장님께 또 한 번 감사를 드리며, 네, 오늘 시승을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장착된 것, 이번 그랜저에서 보여진 또 하나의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어, 기본적으로는 전륜 쪽에 조금 더 힘을 많이 실어주는 셋업입니다. 그래서 뭐 강원도를 비롯해서 특수 지역에서 나는 조금 더 이 traction에 대한 좀 더 안정적인 것을 원한다, 그렇다면 무난한 선택이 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소비자분들께서 어, 이 사륜 모델까지를 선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언뜻 이제 생각하면 우리 뭐 과거에 이제 들어왔다가 나간 브랜드지만, 어, 스바루 같은 모델에 들어가 있는 그런 사륜 시스템을 생각할 수 있는데, 네, 그것과는 성향이 많이 다릅니다. 뭐 좋게 말하면, 어, 연비를 비롯한 효율성 중심의 사륜구동 시스템, 음, 하지만 이제 우리가 뭔가 이 사륜구동에 대해서 기대를 했을 때 이 상시 이제 사륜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것과는 차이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실내 공간이죠. 자, 여기서 그 깨알 같은, 어, 피피엘 자, 마무르 방향제에서 이 협찬을 해주셨거든요. 하단에 보면 지금 그 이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네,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 차가 이제 멈춰 있는 상황인데 이때 시동이 걸려 있지만 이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차의 지향점, 앞서 이제 약간 좀 어르신 취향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어, 확실히 컴포트라는 부분, 어, 특히 엔브이에이치 쪽에서, 어, 상당히 많이 신경 쓴 흔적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젊은 소비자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요즘 같은 경우 이제 사십 대 뭐 초반까지도 뭐 어리다까지는 아니지만 젊은 편이죠. 자, 그와 같은 층에서 바라본다면 조금은 좀 차가 밋밋하긴 해요. 하지만 이제 그 이상의 연령대, 특히 이 그랜저가 어느 순간부터는 좀 대중적 성향이 강해지고 이 아빠차에서 오빠차가 되어버렸잖아요. 그런 점들을 놓고 본다면 현재 그랜저는 네, 다시금 아빠차로 돌아왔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운전자 입장에서는 사실 별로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이건 뭐 만든 분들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어, 하지만 뭐 나를 제외한 다른 가족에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다. 네, 이것이 현세대 그랜저가 갖는 뭐 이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현재 이제 트림이 기본형이긴 해요. 뭐 여러분들께서 아쉽다고 느끼실 것은 이제 운전석에 통풍 시트 정도가 없다는 것이고, 이를 제외하면 사실 갖출 것들은, 어, 충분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값을 사실 현대차가 그랜저에서 많이 올렸거든요. 근데 이 옵션에 대한 추가 투자 부분을 어느 정도는 희석시켜 놨기 때문에 그래도 이 기본형 트림을 택하더라도 뭐 만족도가 크게 떨어진다, 네, 이렇게 느낄 소비자분들은 많지 않으시겠네요. 다만 이제 품질이라는 부분은 좀 잡아야 할 부분이에요. 어, 현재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죠. 뭐 이 점 오 리터 엔진 뭐 문제가 나왔고, 그래서인지 저희가 이제 다음에 시승할 차, 어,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시승할 차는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 버전인데요. 자, 이 분위기를 좀 희석시키기 위해서 현대차도 부랴부랴 하이브리드 이 시승차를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뭐 시승 시간 자체는 짧기 때문에 어, 이 주행에 대한 부분만 아마, 아마도 간단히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는 하이브리드, 네, 이것은 조만간 선보여 드리기로 하고, 자, 기본적인 그랜저, 어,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은 현재 타고 있는 삼 점 오 엘피아이뿐 아니라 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에 대한 부분까지도 함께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정숙성 이 부분에 대한 만족감은 충분합니다. 그러면 정숙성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수치를 떠나서 사람이 느끼는 그 만족도 역시 중요한데, 네, 그랜저는 여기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이 조작 방식이 이 레버를 돌리는 타입인데 벤츠와는 반대예요. 그래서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밀어주는 타입, 후진을 할 때는 당겨주는데, 뭐 익숙해지면은 문제가 없긴 하지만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팰리세이드를 비롯해서 일부 모델에 적용된 이 버튼 타입과 비교를 하면 오작동 가능성이 많이 낮거든요. 특히 후진 기어가 들어갈 때는 이 스티어링 휠 쪽으로도 엘이디가 어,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경각심을 일깨워 주는 만큼 오작동 방지를 위해서 현대차도 좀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계기판을 비롯한 디스플레이, 어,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선명하게 잘 보여서 좋습니다. 뭐 이 계기판의 스타일을 보더라도 이 차의 지향점 자체가 무엇이다, 오늘 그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세련미를 가져가기보다는 좀 클래식한 매력을 가져가서, 아, 그것이 이제 현세대 그랜저가 지향하는 점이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어, 이 차의 기본적인 여러 성향을 알고 접근한다면 사실 계기판도 문제 삼을 부분은 아닙니다. 뭐 사실 이제 현 모델로서의 정말 문제 삼는다면 이거 좀 이건 핸들링? 근데 이게 지금 그래도 많이 핸들링 쪽으로 좀 타협하려고 노력한 거라고 해요. 근데도 지금 이렇게 스티어링 움직여보면 좌우로 이제 롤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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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하, 진짜 이거 구십 년대 초였을 거예요. 자, 그때, 어, 뉴그랜저를 타는 그 기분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뭐 일 세대, 이 세대 그랜저를 충분하게 이제 느낌을 전해주는데, 하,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왜냐면 요즘은 수입차로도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같은 물렁물렁이라 해도 제네시스 지 에이티는 조금의 세련미를 가져갑니다. 근데 이건 조금, 어, 아마도 뭐 그래도 칭찬이 더 많을 거예요. 원래 유튜브는 그런 곳이니까요. 하지만 아, 진짜 근데 성능, 성능? 뭐 성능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야, 스티어링 움직이면 어떻게 이렇게 차가 거의 반응 없이 출렁출렁. <laughs> 괜찮습니다. 어르신을 위한 차니까요.
자, 그리고 뒷좌석 공간, 어, 이 부분에 대한 경쟁력은 충분합니다. 이번 그랜저를 보면은 대기업 임원분들께도 그랜저 많이 지급이 되거든요. 이 점 오 리터 모델 같은 경우가 그런데, 어, 그를 감안했기 때문인지 뒷좌석에 대한 배려가 충분하죠. 자, 뭐 앞서 간단하게 이 뒷좌석을 보셨겠지만 풀옵션으로 가게 되면 reclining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reclining 기능은 과거에도 있었어요. 어느 순간 그랜저가 오빠차가 되면서 없어진 것이지, 원래 이, 어, 좀 아빠차 그리고 고급차로서, 어, 현대차가 타겟팅할 때는 그 기능도 당연히 있었습니다. 어, 저희 집 그랜저도 있었어요. 자, 그럼 그랜저 가속 성능을 볼까요? 자, 저희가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출력이 조금 더 높은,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갖고 있는 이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버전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제동은 어떤지 볼까요? 자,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도 초반에 응답성을 뭐 확 몰아놓은 타입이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리니어하게 가져가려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차가 부드럽게 정지할 수 있도록 네, 페달을 조작할 때도 약간이나마 부드러운 감각을 살렸어요. 음, 그래서 이 차의 지향점, 그러니까 이 차에 대해서 뭔가 공간과 컴포트 이것을 놓고 접근을 하면 분명히 백 퍼센트 실망을 할 겁니다. 요즘, 요즘 왜냐면 이런 차를 만나기가 정말 힘드니까요. 하지만 나는 사실 뭐 운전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큰 차, 그리고 조용한 차가 좋다, 이런 분들이 그랜저를 택하신다면 와, 이만한 만족도를 줄 차는 없을 겁니다. 아마도 그냥 편안함만 놓고 본다면 제네시스보다 가성비가 낫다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다만 차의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데 차 값을 감안해서 그랜저를 놓고 본다. 아, 그러면 이 제네시스 지에이티의 깡통이 월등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모든 브랜드는 급 나누기를 하죠. 물론 개발 시기가 그랜저가 뒤에 나오긴 했지만 당연히 팔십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굳이 막 옵션을 넣어서 이렇게 막 오천만 원대 막 후반까지 가는, 아, 그런 선택을 하시기보다는 가능하다면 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지팔십에서 적정 옵션을 넣으셨을 때 분명히 그래요. 처음이나 지금 그랜저가 막 신기해 보이잖아요. 우리 오, 그랜저다, 그랜저다. 저희도 이제 촬영 다니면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 얼마나 될까요? 이거 일 년이면은 그 신차 신기함 다 떨어집니다. 그랬을 때 이제 사람들이 고급차로 봐줄까? 오천만 원 이상 나는 돈을 주고 사도 고급차로 봐주지 않아요. 차라리 사천만 원에서 지에이티 깡통을 고급차로 봐주죠. 그리고 세련미 부분에서도 분명히 제네시스가 낫고요. 같은 출렁출렁해도 아, 등급 차이라는 건 존재하니까요.
저희 팀이 추천하는 그랜저의 구성은 기본형 프리미엄 트림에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소위 깡통 모델이라고 하는 기본형 트림의 구성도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열선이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가 없는데 백삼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초이스를 추가하면 천연 가죽, 통풍 기능에 전동 트렁크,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생깁니다. 이런 구성이면 삼천팔백사십육만 원에 만족스러운 그랜저 구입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고급화를 원한다면 Exclusive trim에 옵션을 더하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후측방 관련 안전 기능이 추가되며 시트에는 통풍의 마사지 기능까지 달립니다. 천연가죽 시트, 삼백육십 도 전방위 카메라 등 구성적으로도 좋죠. 음질 좋은 음악 감상을 위한 보스 사운드 시스템을 더하면 백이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만약 뒷좌석 이용 빈도가 높다면 백만 원짜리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더하면 되고요. 하지만 Exclusive trim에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는 것은 말리고 싶습니다. 차라리 캘리그래피를 구입하는 것이 나으니까요. 때문에 그랜저를 구입하신다면 경제성 위주의 삼천만 원 후반 구성, 고급화된 그랜저를 원하신다면 사천만 원 초반 정도에서 정하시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현대 그랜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리고 어, 예전에 그랜저를 정말 경험을 했다. 내가 경험을 했, 했고, 아, 다시금 이제 현대차가 내놓은 최신의 그랜저를 타는데, 음, 그래도 내가 탔었던 그 과거의 향수를 누리고 싶다. 그런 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께는 정말 이상적인 선택이 되리라 예상을 해봅니다. 뭐 또한 이제 젊은 분들이라도 뭐 운전 이런 것보다는 그냥 큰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놓고 본다면 가성비 부분에서는 충분합니다.
다만 어, 조금이라도 이제 또 유럽형 그런 차들을 경험하신 분들이라면 이 차의 셋업에서 이해하지 못할 부분들이 있는데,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차가 뭐 핸들링이 나쁘고 코너링이 엉망이고 이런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아, 이 차는 명확하게 어, 좀 더 이제 연령대가 있는 분들, 그분들의 향수를 어, 자극하면서 또한 이제 뭐, 뭐 임원분들을 비롯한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다시금 아빠차로 돌아오고자 노력을 한 만큼 그것이 이 차의 특징이다, 이렇게 접근을 하신다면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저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니까 뭐 보여지는 것들이 어, 처음에는 하, 뭔가 뭐 계기판도 좀 언밸런스하고 승차감 왜 이 모양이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출렁이고. 근데 어, 내가 타는 게 아니라 내 윗세대가 탄다라고 생각을 하면 요즘에 또 이런 차들이 별로 없거든요. 현대차도 어느 순간에 핸들링을 잡기 위해서 막 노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국내 이제 뭐 성향이라든지 주요 타겟으로 놓고 보니까 핸들링보다는 컴포트가 맞았거든요. 그래서 최근 나오는 차들 어떤가요? 다 그래요. 팰리세이드 막 출렁출렁, 팰리세이드는 심지어 직진도 잘 안 돼요. 막 출렁, 출렁거리느라고. 그래서 이 말 그대로 아마 이게 그 내부에서 그렇게 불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슈퍼 컴포트, 네, 바로 그것이 현세대 그랜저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다만 이 현대차에서도 이렇게 좀 이제 어르신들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조금 더 젊은 취향의 그랜저를 타겟팅할 필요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분위기 일부, 그리고 서스펜션을 조금만 더 어, 날카롭게, 뭐 날카롭다는 게 정말 뭐 민첩한 그런 뭐 예리한 핸들링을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정 수준의 핸들링 값을 가져가는, 네, 그런 차로 만들어진다면 조금 더 폭넓은 그랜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랜저 스포츠 이런 거 어때요? 네, 오늘 만난 현대 그랜저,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뭐 만족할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적어도 다른 것을 논외로 엔브이에이치 측면으로 놓고 본다면 정말 만족감이 높거든요. 음, 운전을 선호하시는 분들, 가령 뭐 비엠더블유 비롯해서 아우디, 벤츠 이런 차를 타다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차가 왜 이렇게 덜렁거려? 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이 편안함, 그리고 속도를 많이 높여서 주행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이 그랜저의 엔브이에이치, 이 그리고 컴포트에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제 취향은 아니에요. 하지만 뭐 제 취향이 다 옳은 것은 아니니까요. 네, 오늘은 어우, 핸들링 개념은 녹아버렸지만 어, 그래도 편안함, 조금 네, 상하의 편안함을 어, 극적으로 추구한 현대 그랜저를 만나봤습니다. 하이브리드가 또 어떨지 좀 기대가 돼요.